자, 요 문제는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줘서 그래프를 그린 상태로 해석하는 게 조금 편해. 한번 해볼게. 자, 얘는 원래는 y는 이분의 일 x제곱인데 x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십육만큼 내려가게 되면, 자, 하나씩 해볼게. 요렇게 되면 얘가 y는 이분의 일 x 빼기 삼 제곱 그래프야. 얘를 십육만큼 내려왔으니까, 자, 여기 마이너스 팔 요렇게 그래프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얘가 바로 y는 이분의 일 x 빼기 삼 제곱 마이너스 십육. 자, 여기 마이너스 팔은 어떻게 찾아낸 거냐? x에다 영 대입해봐. 그러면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육인데 얘는 뭐랑 똑같아? 이의 세제곱 빼기 십육, 즉 팔 빼기 십육인 마이너스 팔이 되겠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아, y절편이 마이너스 팔이 되겠구나. 자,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여기 한번 영이 되는 값도 한번 찾아볼까? 뭐냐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영 나와. 자, 요 상태로 절대값 그래프 그려볼게. 필요 없는 애들 지우고 이렇게 헷갈리면 안 되니까. 자, 절대값 그래프는 자, 아래에 있는 x축 아래에 있는 애들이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라오겠지. 그지? 자, 그리고 파랑색으로 조금 더 연장해서 파랑색으로 점근선이 뭐가 돼? 얘가 바로 y는 십육이 될 거라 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가 k를 만족하는 두 개의 근 알파, 베타가 존재하는데 두 근의 곱이 음수란 얘기는 둘의 부호가 반대가 되어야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선 k값은 십육보다 무조건 작아야 돼. 왜? 십육이 돼버리면 요거 하나밖에 안 만나잖아. 십육보다 작은데 요렇게 지나가면 여기 하나의 근이 알파, 또 다른 근이 베타, 둘의 부호가 반대가 되는 거 맞아? 맞지? 맞지? 자, 여기 팔인데 팔을 지나게끔 하잖아? 하나의 근은 음수인데 하나는 영이 돼. 그래서 아, K값은 팔보다는 커야 돼. 위에 있어야지만 하나는 양근, 하나는 음수인 근. 이렇게 나와서 둘의 곱이 부호가 반대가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정수 K의 개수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개가 나온다라는 얘기야. 좀 숫자 계산하는 친구들은 그냥 이걸로 해도 돼. 십육 빼기 팔 빼기 일 해주면 칠로도 나오겠다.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야.